네, 이번에는 슬램텍에서 만든 피알 라이다라는 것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어, user 매뉴얼은 이 디바이스 마트에 A one M eight 같은 모델이 있어서 밑에 있는 user 매뉴얼을 참고를 하였습니다. 내용은 구성품이 이렇게 있고 연결은 이렇게 시켜달라. 다음에 씨피 이일공이라는 칩을 유에스비 드라이브가 사용을 하니 해당 드라이브를 다운받아서 진행을 하라 라는 내용이고요. 어, 쭉 내용 내리다 보면은 전원 관련된 내용과 그 다음에 preheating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어, 이 분 정도 먼저 예열을 시켜주면은 성능 향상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바로 이 라이더를 실행을 하기 전에 ROS two Humble PR LiDAR 패키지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됐으면은 PR LiDAR, 이 라이다가 컴퓨터에 연결했을 때 사용하게 되는 포트를 알아야 되는데 저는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연결되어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사용하는 포트가 없기 때문에 이 명령어를 입력을 해도 아무것도 뜨지 않게 됩니다. 뭐 기존에 유에스비 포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라이다가 연결이 됐을 때 사용하는 포트를 확인을 해가지고 이 밑에 노드를 실행을 할 때 포트를 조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원을 연결을 하게 되면은 라이더 센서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 <clears throat> 포트를 확인을 하면은 네, 티티아이 유에스비 영이라는 포트를 라이다 센서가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창을 늘려서 현재 ROS two 토픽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현재 ROS out이랑 parameter events라는 토픽 두 개가 있는데 해당 이 RPLiDAR 노드를 시작을 하게 됐을 때 어떤 토픽이 생성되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해당 라이다를 노드를 실행을 하게 됐을 때 펌웨어 버전, 하드웨어 버전, 그 다음에 status OK, 그 다음에 시작했다 라는 말이 담겨 있고 최대 거리랑 그 다음에 스캔 주파수가 어떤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토픽이 어떻게 있는지 확인을 하려면 네, 리스트를 했을 때 슬래시 스캔이라는 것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고 이 스캔이라는 토픽이 라이다가 사용하고 있는 토픽입니다. 그럼 라이다가 어떤 값들이 있는지 확인하려면은 이 토픽을 구독을 하면 되는데 에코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합니다. 뭐 이런 값들이 들어오는데 올리다가 보면은 네, 여기서 프레임 아이디를 레이저를 사용을 하고 어, 최대 거리랑 뭐 각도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할 거는 이 레이저 프레임을 레이저를 쓴다라는 것을 알면 됩니다. 그리고 이 스캔이라는 토픽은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구독하는 것은 끊어주겠습니다. 꼭 나오셔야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제 알브이아이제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알브이아이제트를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fixed frame이 map으로 되어 있고 grid 이런 식으로 하나 간단하게만 있는데 어, 저희가 아까 봤듯이 프레임을 레이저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fixed frame을 레이저로 수정을 해주고요. 밑에 add를 눌러서 해당 이 레이저 스캔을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 알브이아이제트에서 어, 토픽을 알려줘야 되는데 지금 status가 에러가 떠, 떠 있는 게 토픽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캔을 사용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토픽에다가 스캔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상태가 오케이로 바뀌면서 이런 실선들이 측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시성을 위해 사이즈를 영 점 칠 정도로 키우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두꺼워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레이더 센서가 이 앞에 부분, 튀어나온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제 몸이 앞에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이 제 몸 부분입니다. 그래서 왼팔, 오른팔 이렇게 앞으로 했을 때 이렇게 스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왼팔을 왼쪽으로 움직였을 때 이 부분이 왼쪽으로 움직이고 오른팔을 오른쪽으로 움직였을 때 오른팔이 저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 지금 현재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로봇 청소기가 이미 집을 스캔을 해놨는데 지금 현재 저는 이곳에서 레이더를 돌리고 가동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이 앞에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이 벽이고 여기서 나오는 이 벽 부분이 지금 이 부분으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 제가 몸으로 가리고, 가리고 있기 때문에 스캔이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제가 앞으로 나와서 스캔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현재 이 부분이 제가 서 있는 부분이고요. 아까 앞에서 제 몸으로 레이저 센서를 가렸기 때문에 지금 나온, 나온 상태에서 지금 아까는 감지되지 않았던 벽 부분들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곳으로 움직였을 때 제가 여기 서 있을 때는 제 뒤에 있던 벽들이 안 보였는데 이쪽으로 옮기니까 안 보였던 벽들이 보이게 되고 이 벽들은 지금 현재 이 지도에서 이 부분입니다.
현재 저는 이, 이 정도쯤에 서 있고요. 다시 이제 이쪽으로 제 몸을 옮기면은 제 몸이 같이 인식되면서 현재 이 오른쪽 벽면이 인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뒷부분 구멍 뚫린 부분은 여기 현관 부분이라서 여기 비어있기 때문에 스캔이 되고 있지 않고요. 지금 그래서 여기 이 벽 뒷부분은 다른, 다른 나머지의 방으로 지금 스캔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의자를 갖고 와서 다시 앉고 나면은 제 몸이 현재 벽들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다시 스캔이 벽들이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복잡하게 설명드린 것 같지만 이렇게 직접 써보니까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